자, 안녕하십니까. 동물의정원입니다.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거북이는 노란 머리가 아주 인상적이고 눈매가 예쁜, 자, 저는 이 거북이의 눈매를 아주 좋아합니다. 자, 눈매가 예쁘죠? 자, 눈매가 예쁜 이 거북이의 이름은 엘롱가타 거북이, yellowhead라고도 하죠. 자, elongata, elongated, 길게 늘리다는 뜻이죠. 자, 등갑이 다른 거북이에 비해서 길어서 그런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. 자, 우리가 흔히 엘롱가타라고 불리는 요 거북이는 중국에 사는 거북인데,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나라에 최초로 수입돼서 인터넷에서 팔린 육지 거북이로 기억합니다. 한참 그 인터넷에 쇼핑몰이나 이것저것 많이 생기고 그럴 때 90, 자, 놀고들 있네요. <laughs> 자, 뭐하니 니네들. 자, 95, 6, 7년도 그 언저리에 다이렉트 펫이라는 곳에서 육지 거북이를 분양해서 했었는데, 그게 바로 이 엘롱가타 거북이였어요. 아주 육지 거북이란 게 아예 없던 그 시절에 최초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고마운 육지 거북이죠. 자, 요 친구는 저 아는 후배가 고등학교 때 알바를 해가지고 알바비를 그 피 같은 돈으로, 고등학생이 번 피 같은 돈으로 구입을 했는데, 그 당시에 10만원 주고 한 10cm 정도 되는 엘롱가타를 구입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한 2, 3년 키우다가 군대를 가게 됩니다. 그리고 군대를 가면서 저한테 맡기고 갔는데, 그 고등학생이 지금 31살이 됐죠. 자, 지금도 매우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엘롱가타 거북이 한번 관찰해 볼까요? 자, 그 당시 10cm였다고 하니까 육지거북이가 10cm까지 자라는데 한 1, 2년 걸리니까 지금 얘 나이는 한 15살 정도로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수수하니 아주 매력적인 거북이에요. 자, 옛날에는 싼 육지거북이의 대명사였는데 요즘은 이 엘롱가타도 가격이 꽤 하더라고요. 참 세상이. 자, 요즘 저는 거북이들 가격 들으면서 깜짝 놀 때가 있습니다. 한참 밀수가 횡행하던 시기, 뭐 꽃등 같은 거. 자, 여러분, 유황앵무는 키우시면 안 됩니다. 유황앵무를 키우시면 이런 일을 겪게 됩니다. 자, 좀 조용해야 되는데.